세계 1위 한국 조선 따라잡으려 20년간 잠수함 엔진 성능 조작한 일본 근황. 일본 1위 조선업 가와사키, 다이게이급 소류급 등 일본 전체 잠수함 80% 이상 건조했는데 최근 20년간 엔진 성능 조작한 사실이 들통나 일본 해상자위대 전력이 급추락했고 방산 수출 신뢰도 역시 급락했지. 20년이란 건 한두 명의 비리가 아닌 조직 전체가 비리덩어리라는 것. 가와사키 회장은 이렇게 해야 한국, 독일 등 1tier 조선업체와 경쟁할 수 있다며 울분 토해냈지. 실제로 60조 캐나다 잠수함 사업에서 일본은 유일하게 자진 포기했는데 이제 보니 조작 걸릴까봐였다는 거. 한편 캐나다 사업 최종 후보는 프랑스, 스페인, 스웨덴 다 탈락하고 한국과 독일로 결정났는데 두 국가만이 지니고 있는 PMFC AIP 기술 덕분 세계 최고급 효율로 잠항기간 대폭 향상. 특히 한국은 장보고3 배치2부터 PMFC AIP의 리튬이온 배터리까지 추가, 잠항기간 60일로 준핵잠급 성능 지녀 현존 재래식 잠수함 중 비교 대상이 아예 전무하지. 특히 10셀의 VLS로 쏴제끼는 SLBM은 캐나다 요구 100% 넘는 150% 충족. 심지어 독일보다 납기도 3년이나 빨리 준다고 장담하며 기술, 성능, 납기 모든 면에서 압도. 오늘의 한 줄 평. 한국은 겉과 속이 다 같고 일본은 겉과 속이 다르며 중국은 겉과 속이 더럽다.